사월 십일일 오후 두 시입니다. 어, 오늘 코스피 지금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하락, 하락하고 있죠. 그죠? 예. 코스피 이백 오늘 대형주 위주로 좀 많이 하락하고 있죠. 코스피 이백이 일 점 삼 퍼센트, 어, 코스닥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요. 어, 코스피는 한 일 퍼센트 가까이 지금 하락하고 있는데요. 오늘 특징주로서, 어, 현대차, 한화오션, 펩트론, 한미반도체, 현대차, 한화오션, 펩트론, 한미반도체 이 네 종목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자동차주 굉장히 많이 내렸어요. 현대차, 기아차 다 내리고 있는데요. 아, 보시면 현대차 지금 이 볼린저 밴드 하단에 이렇게 터치하고 있죠. 그리고 엠에이씨디도 완전히 무너졌고요. 어, stochastic slow도 거의 과매도 상태로, 어, 접어들었습니다. 에, 그래서 보시면 우리가 이제 엠에이씨디로 매수를 할 때는 엠에이씨디가 신호선을, 신호선 위에 있거나 영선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하고, 신호선 아래에 있거나 영선 이탈하면 매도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엠에이씨디로 보면은 여기 지금 신호선 아래로 이렇게 내려오는 시점이 이 부분이잖아요. 그죠? 이 부분 삼월 이십팔일 날 이제 매도 사인이 사실 떴고요. 지금 계속 끝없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지금 사면 안 됩니다. 현대차는요. 어, 추가 하락할 가능성이 있어요. 그리고 이 볼린저 밴드 폭이 상당히 넓어지고 있잖아요. 이 넓어진다는 얘기는 이 하락 추세가, 어, 계속 지속될 수 있다. 어, 그렇게 보는 겁니다. 어, 그러니까, 어, 지금 뭐 많이 내린 것 같지만, 어, 추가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접근을 하면은 안 되겠고요. 어, stochastic slow는 이제 모멘텀, 가격, 변동성 이것은 좀 종합적으로, 어, 평가하는 건데, 퍼센트 K가 퍼센트 D를 돌파할 경우에 매수를 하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퍼센트 K가 퍼센트 D를 떨어진 때가 이때잖아요. 그죠? 사실 이렇게 떨어지니까 여기 제가 이제 원봉, 원봉 차트 같은 경우에 윗, 윗꼬리 이렇게 만들면서 고점에서 하면 내린다고 그랬어요. 계속 내렸죠. 그러니까 사실은 더 빨리면 삼월 이십육일부터 안 좋기 시작했어요. 여기서 밴드 상단 터치하면서부터, 어, 계속 하락했거든요. 지금도 이렇게 하락하고 있어서, 어, 이십 이하면 과매도 상태인데, 지금 현대차는, 어, 이게 지금 십이까지 내려왔거든요. 그러니까 상당히 지금 과매도 된 상태라고 볼 수는 있어요.
어, 뭐 우리가 과매도 때는 매수 접근을 해야 되겠지만 아직까지 엠에이씨디 자체가 이렇게 처졌기 때문에 좀 더 내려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지켜봐야 되겠고요. 어, 이거 워낙 대형주기 때문에 좀 봐야 되죠. 이게 지금 지지선 보시면 이쪽에 지금 바닥이 이쯤 되잖아요. 요거 지금 뚫고 내려왔단 말이에요. 뚫고 내려왔어요. 그래서 어, 이천이십삼 년도 가격까지 팔월까지 가격까지 내려왔는데 이 지금 지지선이 어디에 잡힐지 아직은 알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좀 신중해야 된다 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일목균형표를 보더라도 어, 지금 완전히 구름대 아래로 떨어지고 후행 스팬도 이게 막 완전 하락 추세로 떨어졌잖아요. 그죠? 예, 떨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좀 곤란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한화오션입니다. 오늘 조금 상승하고 어제에 이어서 계속 상승하고 있죠. 뭐 트럼프 말에 따라서 움직이는 조선주들이 됐는데요. 조선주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한화오션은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영선 위로 올라가서 오늘 매수 사인이 떴어요. 오늘, 오늘 매수 사인 떴고요. 어, 볼린저 밴드 폭도 이 빨간색 선이 상단이고 검정색 선이 하단이잖아요. 이게 굉장히 좁아지고 있잖아요. 그럼 새로운 추세를 만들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겁니다. 어, 그리고 stochastic slow도 여기서부터 어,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이거는 크게 안 내렸어요. 영선 아래로 떨어지질 않았고요. 계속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상태고, 예, 오렌지색 선이 이 보라색 선 위에 지금 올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여기서 좀 매수 사인이 뜬 거죠. 사월 삼일 날. 그리고서 이렇게 올라갔는데 어제 뭐 이, 이십팔 퍼센트 고가 만들고 이게 내리 하락했는데 오늘 다시 또 이렇게 어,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차트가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한 번 더 어, level up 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 주가라는 게 이제 그 며칠 전에는 이게 이제 매도가 떴는데 이런 부분에서 보시면 여기잖아요. 그죠? 이렇게 막 이게 떨어져 버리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여기 사실 이제 매도 사인 떴죠. 그러면서 상황 전환을 해버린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니까 여기서 사실 매도 뜨고 여기서 다시 또 매수 뜨고 이렇게 됐다는 거죠. 그래서 어, 이렇게 매일매일 봐야 돼요. 한번 매수 사인이 떠가지고 계속 매수 사인이 뜬 것은 추세 전환을 완전히 했을 때 그런 경우죠. 근데 지금은 굉장히 그 혼돈의 장이기 때문에 한번 매수 사인이 떴다고 영원히 그 매수 사인이 뜨는 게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전망이 틀릴 수가 있어요. 오늘 전망하고 내일 전망하고. 근데 지금 한 이, 삼 일 추세를 볼 때는 괜찮다 이거죠. 그러니까 굳이 오늘 같은 날 매도할 필요는 없을 것이다 라는 겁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오르려고 그러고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펩트론 한번 봅시다. 자, 오늘 상한가 나왔죠. 그죠? 예, 상한가. 자, 보시면 이 엠에이씨디가 이렇게 영선 위에 돌파를 하는 게 이렇게 돌파를 했거든요. 여기서 지금 십육 퍼센트 올랐잖아요. 그러니까 십만 칠천 원 여기서 사실 매수를 해도 매수사인 떴잖아. 그죠? 해도 한 오십 퍼센트 먹은 거예요, 오늘까지. 그죠? 지금은 조금 이 엠에이씨디 자체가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제 과열됐어요. 과열됐기 때문에 오늘 상한가에서는 이거는 당연히 팔아줘야 됩니다. 어, 뭐 내일 연상 갈 수, 갈 수는 있겠지만, 아, 그거는 알 수 없, 없, 없는데 일단 너무 많이 올랐어요. 이런 경우는 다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 어, 오늘 그 차익 실현하시고요. 어, 뭐 추가 상승해도 할 수는 없겠지. 그렇지만 지금 stochastic slow가 팔십 이상에 거의 가깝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 과매수로 봐야 되기 때문에, 예, 교과서적으로는 팔아야 된다. 아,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한미반도체. 어, 이거는 아직까지 좀 오늘 삼 퍼센트 이렇게 올랐는데요. 어, 어제 칠 퍼센트 올랐고요. 십 퍼센트 일단 올랐는데 거래량 좀 이렇게 동반하고, 어, 이렇게 돌파 시도를 하고 있죠. 중심선에. 이 볼린저 밴드가, 어, 폭이 아직 좀 넓기 때문에, 예, 바로 돌파를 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봅니다. 어, 그래서 조금 여기는 조정을 하는 상태이기 때문에 요거는, 음, 아직까지 엠에이씨디도 이렇게 기울어져서 이렇게 좀 올라갈라 그러기 때문에 현재는 조금 조심해야 돼. 관망해야 돼. 관망.
어, 그러니까 뭐 여기서 산 분들은 뭐 팔 필요는 없고요. 요 위에서 사갖고 아직 손실 난 부분은 소-, 그 손절해서는 안 되죠. 좀 기다려 봐야 되고, 어, 추가 매수는 지금 하면은 안 되는 상태입니다. 완전히 이게 좀 돌아서 안정권에 들어가서 사실 사는 게 예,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 지금 섣불리 매수했다가는 다시 꼬꾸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지금 상황으로 봐서는 그럴 것 같지는 않아요. 어, 거래량이 상당히 좀 오늘 늘었잖아요. 늘면서 이렇게 지금 윗꼬리 만들면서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이 바닥에서 윗꼬리 만들면서 양봉을 만들면은 이거는 예, 상승 전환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어, 긍정적으로는 보입니다. 그렇지만 완전하게 상승 전환했다 보기는 어렵기 때문에 매수를 해서는 곤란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관망입니다.